네, 이천이십 년 오공채 언어논리 나책형 삼십팔 번 문제 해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선 제가 문제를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논지를 강화하는 것, 논지 찾자. 이성적 방향으로 발생했던 건 시정 능력. 토론과 경험에 힘입을 때만 과오를 고칠 수 있다. 경험만으로는 부족하다. 토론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토론. 토론이 보장되어야 한다. 통제할 권리 없다. 권력은 정당성 갖지 못한다. 토론 제한하면 안 돼, 안 돼. 침묵 강요해선 안 돼. 잘못된 것이라고 하더라도 막으면 안 돼. 어떤 토론이 이루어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화재 예방을 잘했다. 토론이 별로 필요 없다. 이 얘기네. 강화는 아니다. 억누르지 않는 사회에서 가짜뉴스를 더 많이 믿었다. 정부가 의견 표출을 억누르지 않아. 그러니까 토론을 할 수 있게 해줘. 가짜뉴스 더 많이 믿었다. 강화는 아니고 무관일까? 금서가 돼서 표현을 억눌렀네. 과오를 드러내고 진리를 찾을 기회가 박탈됐다. 답은 이 번. 기역 니은 사실 지우면 디귿 읽지도 않고 이 번 하시면 되죠. 여러분들 논지 문제는 제가 늘 강조드렸듯이 논지 문제는 크게 크게 읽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 글의 취지가 무엇이냐를 집중해서 읽으셔야 되는데, 인간이 이렇게 발전했던 것은 잘못을 스스로 시정하는 능력 때문이다. 토론과 경험이 있을 때만 과오를 고칠 수 있다. 경험만으로는 부족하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만 보이시죠? 의도적인 장치. 경험만 가지고는 부족해요. 토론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토론 반드시 있어야 돼. 그래서 자유로운 토론 보장해야 되고, 의사표현 통제할 권리 없어. 억누르면 안 돼. 막 제한해선 안 돼. 제한 안 돼. 나쁘다. 한 사람이 다른 생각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침묵 강요하면 안 돼. 설사 잘못될지언정 강요하면 안 돼. 억압하는 것은 소중한 기회를 놓친다. 그래서 지금 계속 표현을 막지 마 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랬을 때 축적된 화재 사고 기록에 대해서 토론이 이루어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잘 예방했어. 뭐 토론 필요 없던데? 이런 얘기는 어쨌든 강화는 아니야 할 수가 있겠죠. 토론 필요해 라는 말이 아니죠. 그 다음에 의견 표출을 억지로 누르지 않는 사회. 일단 않는 사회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논지랑 부합하나 했는데 가짜뉴스를 더 많이 믿었다. 이런 내용은 어떻게 보면 무관에 가깝고요. 적어도 토론이 중요해. 의견 막지 마. 라는 그런 논지랑은 강화하는 느낌이 아니죠. 그래서 강화 아니다 하시면 됩니다. 의견 표출 억누르지 않는 사회라고 했으니까 어쨌든 어, 표현 강요 안 하네 이랬는데 가짜뉴스 더 많이 믿었대. 어, 그럼 뭔가 좀 안 좋은 느낌 아닌가? 라고 생각해서 일단 강화는 아니다 라고 하시면 좋겠죠. 근데 무관에 좀 더 가까워 보입니다. 갈릴레오의 저서가 금서가 됐대요. 일단 표현을 억눌렀네. 나빴어. 과오를 드러내고 진리를 찾을 기회가 박탈되었다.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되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디귿은 강화가 맞아 하면서 이 번 정답 하시면 되겠죠. 논지 문제는 조금 더 크게 크게 읽으면서 글의 취지에 대해서 좀 더 집중을 하시면 보기 판단도 좀 더 명확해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